안녕하세요. 리디아 선교사입니다. 조철환 선교사의 원고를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뉴질랜드에서 엘리야의 소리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야의 소리 180회 방송 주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땅 2, 역사와 예언이 만나는 곳 2입니다. 1948년 팔레스타인에 대한 영국의 위임 통치가 막을 내린 후 일어난 이스라엘 독립전쟁이 끝난 다음 그 땅은 이스라엘과 요르단 두 국가의 영토로 분할되었다가 1933년 오슬로 평화협정에 따라 점차적으로 이스라엘 영토와 팔레스타인 영토로 재정립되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사건들을 이런 지리적 맥락에서 볼 수 있게 되자 그것들은 무척 생생한 현실로 데릭에게 다가왔습니다. 예를 들면 선지자 스가랴가 주님이 지상에 재림하는 장면을 예언하면서 바로 데릭이 서 있는 그 장소를 그림자처럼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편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스가랴 14장 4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서 생수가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스가랴 14장 8절 말씀입니다. 데릭이 복무하던 오거스타 빅토리아 병원은 스가랴 선지자가 땅이 갈라질 것으로 예언한 바로 그 지점에 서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약 20년 전에 병원의 망대가 지진으로 금이 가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상태였고 역사를 보면 그곳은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지질학자들은 오거스타 빅토리아 병원 서쪽으로 기드론 계곡을 가로질러 예루살렘 아래에 거대한 수맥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지질학적으로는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사건이 일어날 무대가 이미 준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데릭은 지진으로 예루살렘 성전산 아래에서 솟아오른 물이 동서로 갈라진 계곡을 따라 자기 발이 디디고 있는 곳을 향해 흘러오는 장면을 머릿속으로 그릴 수 있었습니다. 또 예루살렘에서 솟아오른 물이 동쪽으로 사해를 향해 흘러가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 에스겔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전문에 이르시니 전의 전면이 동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서 동으로 흐르다가 전 우편 제단 남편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말미암아 꺾여 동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우편에서 스미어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으로 나아가며 1,000척을 측량한 후에 나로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1,000척을 측량하고 나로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1,000척을 측량하고 나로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1,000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창일하여 헤엄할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에스겔 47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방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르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소성함을 얻을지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소성함을 얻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에스겔 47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실과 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실과가 끊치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실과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로 말미암아 나옴이라. 그 실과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에스겔 47장 12절 말씀입니다. 데릭은 그 그림을 머릿속에 간직한 채로 산등성이 동쪽으로 100m가량 걸어갔습니다. 멀리 사해가 달빛 아래 보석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 앞에는 황량한 유대 광야의 양상한 산마루가 선지자 에스겔이 아라바라고 부른 땅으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아라바는 분명히 선지자 에스겔이 환상에서 보았듯이 생수가 흘러갈 땅이었습니다. 감람산에 살면서 데릭은 아라바가 요르단 계곡의 히브리 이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요단강이 사해로 흘러들어가서 남쪽으로 아카바만으로 뻗어가는 지역이었습니다.
선지자 스가랴와 에스겔이 묘사한 대로 서쪽으로는 성전산이, 동쪽으로는 사해와 아라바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지리적 배경을 무시한다면 선지자 스가랴와 에스겔의 예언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말씀입니다. 엘리야의 소리 방송 시청자 여러분, 엘리야의 소리 181회 방송 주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땅 3, 역사와 예언이 만나는 곳 3입니다. 2023년 7월 29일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